안녕하세요. 자, 해당 영상은 이제 8월 5일 화요일 장중 주도 테마 및 개별적인 종목들에 대한 내용이고, 자, 일단 오늘도 시장이 뭐 미국 지수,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선물도 꽤나 나쁘지 않았던 흐름인 것 같고, 요거 플러스 지금 어찌 됐든 그 정부 차원에서 정책에 대한 뭐 주식 양도소득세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조율 가능성이 높은, 뭐 아직 확정이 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8월 14일 정도까지 아직 기회는 좀 있는 것 같고, 그 사이에 뭔가 법안에 대해서 뭐 좀 수정이 되거나 그럴 수 있는 여지들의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시장이 일단 또 살짝 또 고개를 드는 모습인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제보다 또 외국인, 지금 주축은 결국 외국인이거든요, 주식시장에서. 그래서 증시에서 지수 방향성은 외국인 매수세 이런 게 이제 좀 잦아드는지 아니면 계속 연속성 있게 나오나, 물론 이제 연속성 있게 매수를 하더라도 뭔가 법안 같은 게 막 확정이 돼, 확정적으로 탁 하고 나오는데 그 시장에서 이제 원치 않는 그런 방향으로 나오면 이제 언제든 또 매도가 이어질 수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일단 흐름 자체는 그런 좀 긍정적인 불질러놨던 뉴스에 대해서 또 수정하는 내용들이 좀 나와서 그런지 흐름 자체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미국 선물도 좀 돌리고, 그래서 저도 요게 지금 조금 더 조정이 나왔으면 하는데, 아직 저는 뭐 한 이번 주 다음 주 그 부동산이 아니라 반도체 관세까지는 그래도 흐름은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아니면은 아예 지수가 신고가 넘어서던가 이런 쌍봉 구간 돌파를 하던가 그런 관점으로 일단 보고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삼전이랑 하이닉스는 그냥 무난했던 것 같아요. 뭐 특이점 있게 뭐 매수를 한다거나 그러진 않았고, 조선 쪽, 조선은 그 정상회담 이어질 때까지 좀 계속 앞에다 두고 봐야 되는 그런 섹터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 이탈도 없어요. 외국인 이탈도 없고 투자주의 딱지 풀고 오늘 일단은 조금 갭 뜨고 시작하더니 보합 주변, 그래도 갭 뜬 자리 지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대한조선 신규 상장주는 첫날, 자, 예전에 일단 공부용 영상에서 한번 올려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내렸는지 모르겠어요. 신규 상장주는 기본적으로 좀 중요한 타점이기도 하면서 중요한 포인트가 시가, 첫날 시가 갭 하락하는 경우도 있지만 일단은 요 그 구간, 아침 딱 첫날 갭 뜨든 뭐를 하든 시가 있죠. 첫날 상장하고 첫날 시가, 그 자리가 엄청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자연스럽게 매수와 매도가 가장 많이 중첩되는 영역이에요. 중첩되는 영역. 그래가지고 그 주변에 대해서 이탈을 했다가 결국 오늘 오전에 저항 계속 건드리더니 쑥 하고, 거기다 이제 뭐 한화오션이 오늘 대장 안 하고 중공업, 세진중공업 요런 애들도 좀 눈치 보니까 대한조선이 조금 편하게 갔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뭐 프로그램 매수가 크진 않았지만 그래도 좀 매수세는 있었고, 조선주 중에는 가장 좀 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화엔진 같은 경우에 최근에 실적 발표 이후에도 좀 옆으로 버티던 차트가 어디서 묘하죠. 얘가 이제 제가 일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현대인프라코어랑 이제 좀 같은 패턴이거든요. 실적 발표 이후에 버티고 옆으로 버티다가 한번 딱 날 잡고 슈팅 쏴주는 그런 케이스. 멤버십에서는 요거는 이제 말씀드리긴 했는데 아마 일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한화엔진도 실적 발표 이후에 지금 신고가거든요. 그 자리에서 좀 잘 버티더니 오늘 냅다 한번 좀 슈팅을 만들어주는 이런 케이스들. 이거는 실적 시즌에 조금씩 있는 패턴이고, 특히 이번 시장에서는 지수가 안 좋았잖아요. 지수가 조정 나올 때 좀 버텼던 그런 포인트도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상대적으로 지수 대비 엄청 강한 거죠. 지수가 막 4% 밀리는데도 종목이 뭐 보합에서 마무리 짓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좀 강했던 종목이기도 해요. 그만큼 이제 실적이 좀 괜찮았던 흐름에다가 플러스 다음 분기 기대치도 뭐 좀 남아있지 않았나. 자, 그다음에 이제 뭐 관련 뭐 엔진 쪽 현대마린 요 엔진 요 종목도 전고점 신고가 이렇게 좀 올라오는 모습들이 있었고, 자, 오늘 2차전지가 생각보다 셌어요. 2차전지가 처음에는 그냥 뭐 지수에 대해서 뭐 좀 돌리나, 혹은 에코프로비엠 실적은 좀 좋게 나왔죠. 컨센 추정치 상회. 특히 2차전지 쪽은 최근에 이 120선 돌파하고서 좀 지지하던 그런 종목 위치도 있기는 해요. 돌파하고서 그 위에서 놀고 있던. 그리고서 오늘 이제 실적 발표와 함께 컨센 추정치 상회 생각보다는 좀 좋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쑥 하고 대금 동반해가지고 그래도 과거에 워낙 강했던 주도주다 보니까 힘을 주는 것도 있었는데, 요것과 함께 중국 관세율 상승, 미국 ESS 기대감, 2차전지주 급등. 근데 이 뉴스가 사실 원래 오늘 있던 건 아니에요. 좀 됐거든요. 어제도 뉴스 있었어요. 근데 이제 어제는 생각보다 좀 잠잠했죠. 이런 게 이제 시장 분위기 보면서 그날 이제 좀 그 뭐 기관이든 외인이든 방향성 좀 잡는 뉴스가 오늘 새롭게 나온 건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이 내용이 뭐냐면은 중국 지금 이 2차전지 ESS 요거 관련해서 미국에서 40.9% 관세인데 뭐 내년 58.4%까지 오를 수 있다. 그런 거를 이제 오늘 갖다 붙인 거거든요. 근데 그 뉴스가 원래 있었어요. 저번 주? 작년 24년 요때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지금 완전 새로운 뉴스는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 뉴스를 오늘 시장에서 좀 메인으로 부각시키면서 에코프로비엠 거기다 뭐 컨센 상해 이것도 있고 다 같이 좀 좋게 움직였죠. 그리고 이수스페셜 같은 경우는 지금 시간에서 황화물계 전고체 전지 제조 기업들의 상용화 계획에 대응해서 요 황화리튬 상업화 플랜트 구축 목적으로 뭐 이제 규모 800억 규모 신규 시설 투자 결정, 요게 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시장에서는 이런 거는 투자를 하는 건 원래 좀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 투자 내용이 중요해요. 이게 지금 앞으로 매출에 대해서 좀 증대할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대비해서 투자를 할게 라고 하면은, 아, 이 기업의 혹은 이 2차전지, 이 리튬 요쪽에 대해서 뭔가 기업 내에서 계산을 했겠죠. 최근에 이제 현대일렉처럼 미국 시장 그런 거에다가 뭐 이제 3천억 증설 이런 것처럼 기업 내부에서 지금 이 800억을 투자하는 이유가 기업은 투자를 할 때 왜 할까요? 그 투자한 이상으로 뽑아낼 생각이 있을 때, 뽑아낼 수 있다라는 계산이 섰을 때 투자를 하겠죠. 물론 현실은 좀 바뀔 수도 있어요. 그때 가서 뭐 2차전지 말고 뭐 대체할 자동차가 뭐 나올진 모르지만, 뭐 배터리가 나올진 모르지만, 일단은 그런 식으로 매출에 대해서 이런 거 투자를 해도 더 이상, 더 그 이상으로 뽑아낼 수 있는 그런 미래를 좀 봤나 보다. 그런 식의 이제 판단을 해서 그런지 저 뉴스 보고 순간적으로 좀 땡겨 올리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거는 그냥 단발성으로 순간 탁 치고 오르고 보통 밀려요. 지금처럼 이게 아직 멀었기 때문에 이거 해가지고 2026년 6월 30일까지 아직 1년 남았어요. 1년 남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그냥 이제 단발성 이슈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그거 외에 ESS 2차전지 같이 움직였죠. 삼성 SDI도 최근에 여기 이렇게 전고점 돌파하고 120선 주변 딱 밑꼬리 달고서 오늘 좀 시원하게 슈팅 해서 2차전지 그 다음에 ESS 키워드 같이 움직였고, 자, 최근에 이제 마운자로가 뭐 이제 보령, 뭐 종근당 이런 식으로 하다 이제 키워드가 좀 붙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오늘 블루엠텍이 딱 하고 홈페이지에 마운자로 사전구매 개시 해가지고 블루엠텍 이게 좀 궁금하기는 하네요. 이거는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마 좀 계산을 해보지 않을까 싶은데, 블루엠텍이 지금 위고비, 그 다음에 이제 마운자로 둘 다 이제 유통에 엮이는 거죠. 그러면은 뭐 비만 치료제에서 어떻게 보면 좀 양대 산맥 같은 케이스에 대해서 둘 다 이렇게 좀 엮인다는 건데, 일단은 요 내용으로 오늘 좀 밑에서 슈팅을 좀 만들었고, SK바이오팜은 얘는 실적 발표 나올 때마다 좀 슈팅을 만드는 것 같아요. 제 기억에 해가지고. 그래서 컨센 추정치 상회. 자, 오늘 한 요 정도, 요거 말고서는 이제 그 변압전선 보시면은 안 밀리죠. 확실히 세요. 신고가 주변에 올라오는 종목도 있고, 그 다음에 LS일렉도 결국에는 또 올라오네요. <laughs> 올라왔고, 그 다음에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변압전선 쪽은 앞으로도 아직 분명히 좀 기대치가 좀 남아있는 그런 차트들의 모습이지 않나. 산일전기도 신고가 돌파하고 하루에 계속 야금야금야금 슈팅도 만들고, 현대일렉도 다시 50만원 돌파시켜놓고, 효성중공업은 21선 좀 내려가나 싶더니 그냥 바로 땡겨버려요. 좀 100만원 내려왔으면 했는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세명전기는 에너지 고속도로 HVDC 이런 키워드에 좀 엮이긴 합니다. STO도 뭐 내일부터 요번 달 중에 이제 법안 그런 기대치가 있어서 그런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일단은 밀리지 않는 강한 모습이고, 넥스틸은 오늘 깜짝 중간 배당 이런 내용 정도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 이제 좀 가장 강했던 거는 뭐 섹터는 2차 전지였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조선은 뭐 주도주, 계속 주도 테마 포지션을 좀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NAVER는 오늘 <laughs> 그 국회의원분 뭐 내용 하나 돌아다녔죠. 국회의원분이 차명계좌 그걸로 갖다가 이제 뭐 내용이 좀 오락가락했습니다. 근데 뭐 그거 내용을 봤더니 이거 그 AI 발표 나오기 전에 먼저 하셨던 것 같더라고요. 아마 정보를 알고 계셨을 확률이 높겠죠. 근데 이제 뭐 차명계좌 이야기 뭐 이런 거 있었는데, 그거는 뭐 이제 그쪽에서 뭐 징벌을 하든 뭐 처벌을 하든 할 거고, NAVER도 결국 뒤에 또 AI, 국가대표 AI 키워드랑 오늘 자사주 소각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 그래서 얘는 좀 외국인 언제 좀 다시 들어오나, 이게 실적 발표 나오면은 그 이후에 좀 볼 것 같거든요. 실적 관련해가지고 좀 좋게 나오는지, 뭐 안 좋게 나오더라도 그 이후에 외국인 좀 턴시키나 그런 방향성을 좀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 다들 매매 잘 되셨길 바라면서, 아직 일단 좋아요. 흐름은 좋은데 이 흐름이 그래도 조금 안정적으로 이어질지, 아직 시장 그 시황 관점에서는 뭔가 폭탄 투하를 할 수도 있는, 그냥 뭔가 핑계거리를 만들 수 있는 이슈는 좀 남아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게 또 시장이 미국도 좋고 그 다음에 시장에서 뭐 또 탄탄하게 또 버텨주니까, 이번에 뭐 또 조정 안 갈라나? 확실히 이번 연도는 유동성이 좀 많이 강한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도 일단은 조금은 저는 해가지고 비중도 뭐 좀 낮추면서 아직은 모르겠어요. 하루 이틀 이 정도는 뭐 좀 턴시킬 수도 있는데, 결국 여기서 이제 금방 이런 구간에서 맞아본 경험들이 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락하다가 돌린다 싶어가지고 오, 이제 좀 돌리나 싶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그냥 패대기 쳐버리는 이런 좀 차트로 넘어갈 수도 있다 보니까 한 1, 2주 정도는 그래도 좀 뒤에 뭐 반도체, 관세 이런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시황을 아직은 좀 안심하기보다는 여기서 버텨주면 좋아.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계속 좀 조심조심. 만약에 내가 지금 시장에서는 그냥 괜찮을 것 같아. 그러면 뭐 비중을 좀 늘릴 수는 있겠지만, 비중을 늘리더라도 계속 생각해둬야 되는 거는 그냥 안일하게 생각하기보다는 만약에 이런 저점을 이탈을 하게 되면 나는 대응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차라리 계획적으로 밑에서 내가 일정 구간에서 추가 매수 비중을 계산해두고 접근할 것인가, 이 정도 생각은 해둬야겠죠. 자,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오늘 다들 매매 잘 되셨길 바라겠습니다.